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 절, 삼십오 절부터 교독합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자기 집에 들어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주인이 혹 이경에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여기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목사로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 이것입니다. 지금 깨어있지 않은 사람은 나중에도 깨어있지 않더라. 지금 깨어있는 사람은 나중에도 깨어있습니다. 지금 주님을 위하여 살 결심이 서지 않는데 나중에 돼서 주님을 위하여 살 결심이 드는 경우는 없다 하면은 이거는 좀 너무 과장이고 거의 없더라. 주님을 위하여 사는 결심은 누구에게 주시냐면 지금 내가 주님을 위하여 살겠다라고 결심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거의 대부분 신앙생활을 이렇게 보면 지금 깨어있는 자가 나중에도 깨어있고 지금 열심 있는 사람이 나중에도 열심을 낸다. 내가 지금은 너무 바빠서 신앙생활에 열심을 내기 어렵고 내가 때가 되면 열심을 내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그 모습이 때가 돼도 똑같더라. 이것이 목사로서 신앙생활을 이렇게 보면서 느끼는 점입니다. 결심을 나중으로 미루는 사람은 나중이 돼도 역시 결심을 나중으로 미룹니다. 왜 그렇게 되느냐?
내 힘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은 아니지만 나중은, 나중이 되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거는 신앙생활을 누가 결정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결정하는 거잖아요. 내가 지금은 신앙생활 이렇게 하지만 나중에는 신앙생활 잘하겠다. 그거는 내 결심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되면 어떻게 되느냐? 주님께서 그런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 왜냐하면 주님은 항상 오늘이라고 하는, 지금이라고 하는 신앙의 시점에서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어떤 마음을 품느냐, 내가 지금이라고 하는 시점에서 주님을 향하여 어떤 신앙생활을 하려 하는가, 이것이 내 미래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바뀌는 경우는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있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있느냐? 바뀌는 사람이 있어요. 어떻게 바뀌느냐? 큰 환난을 겪는 사람, 주님께로부터 큰 징계를 받는 사람들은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신앙생활 나중에 잘하겠습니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고, 나중에 잘하게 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큰 징계와 시험을 통해서 그런 경우에는 바뀌는 경우가 있지만, 지금 내 모습이 앞으로의 모습과 태도를 좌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지금이라고 하는, 오늘이라고 하는 이 시점에서 하나님 앞에 소원을 두고 깨어 기도 생활하려고 애써야 된다. 연세 드셔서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게 되는 일은 저는 거의 못 봤습니다. 믿을 때부터 헌신하는 사람은 하늘나라 갈 때까지 헌신하는 경우가 많지만, 믿을 때 헌신하지 않던 사람이 인생의 뒤로 갈수록 헌신하게 되는 일이 있느냐? 그런 일은 오히려 안 일어난다. 오늘 말씀에 보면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언제 이렇게 서 있으라는 거예요? 지금. 주님이 오실 만한 때, 요때쯤 오시겠다라고 해서 그때쯤 가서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준비하지 뭐, 이런 사람은 준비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도둑같이 오시는 주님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생각하지 않은 때 주님이 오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지금 허리에 띠를 띠고 지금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고 명령하시는데, 음, 주님께서 한 뭐 삼경쯤에 오시겠지. 그러면 삼경, 이, 이경이 끝마칠 쯤 밤 이경, 일경, 이경, 삼경, 사경이 있어요. 일경은 여섯 시, 저녁 여섯 시에서 아홉 시 보통, 이경은 아홉 시에서 열두 시. 예, 주인이 밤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밤에 잔치 같은 걸 하거든요. 결혼잔치 같은 거 하고. 그래서 밤에 끝나고 오니까 보통 밤 열두 시에도 오고 새벽 세 시에도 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잔치를 밤에 했거든요. 결혼잔치 이런 거. 그러니까 이경에 올지 삼경에 올지 모르는데 언제 올지 모르니까 미리 지금 준비하고 있는 사람은 주님께서 왔을 때, 주인이 왔을 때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는 모습을 바라보고 주인이 그 사람을 수종들게 된다. 그러나 준비하지 않는 종들은 이때 오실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전혀 예상하지 못한 때에 주님이 오신다는 겁니다. 예상하지 못한 때라고 하는 건 어느 때일까요? 한 삼경쯤 오신다 그랬는데 이경쯤 오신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준비하지 않고 있는 상태에서 예수님을 맞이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준비하지 않는 사람은 언제 주님께서 오시든지 상관없이 그 사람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주님을 맞이하게 된다는 거예요. 나중에 내가 신앙생활 여유가 생기면 잘하겠습니다. 나중 안 됩니다. 제가 지금은 직장일 하느라 바빠서 이제 은퇴하고 시간 있으면, 은퇴하고 시간 있으면 주님 일 합니까? 은퇴하고 시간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여태까지 일하느라 바빠서 내가 어디 놀러 다니지 못했다. 이제 내 인생 이제 은퇴했으니 놀러 다녀야겠다. 자, 놀러, 놀러 다니는 거 끝나면 그 다음부터 준비가 됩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노는 것에 익숙해져서 더 놀고 싶어져요. 그리고 준비되지 못한 상태에서 죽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준비되는 것은 미래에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현재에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미래에도 준비하지 못합니다. 지금 내가 바쁠 때 하나님은요, 바쁜 시점에서 이십사 시간 날 섬기고 교회 일하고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가 아무리 바빠도 이 바쁜 시점에서 주님을 섬기고 사랑하고 준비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쁘다는 것을 핑계대고 준비하지 아니하려 합니다. 그러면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준비합니까? 딴 일에 골몰하게 됩니다. 저는 바쁘다는 핑계로 나중이 돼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라고 하신 분 중에 나중이 돼서 신앙생활 열심히 한 분, 저는 지금까지 단 한 명도 못 봤습니다. 단 한 명도. 시간이 되니까, 여유가 생기니까 다른 일에 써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위하여 내 인생의 시간을 드리고 내 열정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거지 내 결심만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와 나의 결심이 연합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 결심을 아무리 한다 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으면 이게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님께서 언제 오시든 상관없이 지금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을 것이다. 어떤 종들은 기다리던 주님을 만나게 되는 종이 있고, 어떤 종들은 도둑같이 오시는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도둑같이 오신다는 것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 오신다는 거예요. 주인이 어느 때 왔다 하더라도 내가 준비가 되지 않는 거예요. 준비가 잘 안 돼요. 평상시에 기도 생활 안 하던 사람이 이제부터 내가 기도해야지, 내 힘으로 기도하는 게 아니잖아요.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기도하려고 하는 내 소원이 만나면서 결합되면서 기도하게 되는 거지, 내가 어느 때가 돼서 난 그때부터는 열심히 기도할게, 기도 안 돼요. 그때는 기도하게 하시는 은혜가 없으면 기도를 못 해요. 결심만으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신앙생활이. 주인이 이경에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이경이나 삼경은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잠들어 있는 시간입니다. 잠자지 말란 뜻이 아니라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늘 주님 앞에 깨어있고, 깨어있다는 게 뭡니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깨어있는 사람들은요, 등을 준비하고 슬기로운 처녀들은 기름도 준비하는 거예요. 이게 깨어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주신 달란트, 내가 주님을 영접하고 내 인생, 거듭난 인생을 받았다 그러면 그 거듭난 인생을 주님을 위하여 사는 것, 이게 깨어있는 거예요. 장사하라 그랬어요. 주님을 위해서 내 인생을 드리고 사는 거예요. 어느 시점에 가서 내가 이, 이 시점부터는 내가 드리겠습니다. 이건 내가 주인이잖아요. 제가 지금은 너무 바쁘고 오십 대부터는 제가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이건 내가 주인이잖아요. 내가 주인을 섬길 시점을 누가 정하는 거예요? 내가 정하는 사람은요, 내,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이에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거는 내가 주님을 섬길 시점을 내가 정하는 게 아니라 주님을 믿은 때부터, 주님을 영접한 때부터, 거듭난 때부터 주님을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달란트를 맡기자마자 그때부터 장사를 하는 겁니다. 깨어있다는 게 뭡니까? 양으로 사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중에 오셔서 재림하셔서 양과 염소를 가르는데 양은 누굽니까? 이 땅에서 양으로 산 사람이 양입니다. 언제부터 양으로 살아요? 제가 오십 대부터는 양으로 살겠습니다. 육십 대부터 양으로 살겠습니다. 은퇴하고 난 다음부터 양으로 살겠습니다. 여러분, 양으로 사는 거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염소로 살던 사람은 염소로 살게 됩니다. 지금 양으로 사는 사람은 양으로 살게 됩니다. 물론 염소같이 사는 사람도 은혜를 받으면 양같이 살 수 있는데 어떻게 은혜를 받느냐? 하나님께서 큰 환난을 주시거나 고난을 주시거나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는 그런 징계가 없이는 염소의 삶을 내려놓고 양으로 바뀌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없는 건 아니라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최선규라고는 옛날에 유명한 아나운서가 있었어요. 연세 있으신 분들은 그 키 크고 아주 훤칠한 최선규라고 하는 아나운서를 알 거예요. 예전에 전국 노래자랑도 잠깐 동안 이렇게 엠씨도 했었고 그랬어요. 불교 신자였는데 딸이 죽었다는 통보를 받게 됩니다. 불교 신자인데 차를 타고 가면서 불교 신자인데 부처님께 기도 안 하고 이렇게 기도하게 되더라. 하나님을 찾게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 딸을 살려주시면, 정말 정말 살려주시면 제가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하나님 위해서 살겠습니다. 병원 갔더니 딸이 죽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제 살려달라고 하는데 애가 살아있는 기척이 난 거예요. 벌써 죽었다고 해서 이제 판정 내리고 하는데, 그래서 애가 살아있다고 막 부르, 막 울부짖는데 사람들이 그 부모의 심정으로 미쳤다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보니까 정말 애가 이 품속에서 생명이 다시 돌아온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그 다음 삶이 어떻게 되냐? 예수님을 섬기고 봉사하는데 삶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택하신 사람이죠. 딸이 죽는 이 정말 예상치 못했던 일을 통해서 그 전부터 뭐 하나님을 찾던 사람이 전혀 아니었는데, 저는 모르겠어요. 누군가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을 수 있고 하나님의 특별한 택하심 때문에 그랬을 수 있고 그 과정은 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바르게 믿는 신앙의 삶을 살았다. 제가 어떤 암에 걸린 아이의 짤막한 한 얼마 안 돼 찾아보세요 나중에. 암에 걸린 애인데 이제 죽을 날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옆에 어떤 분이 물어요. 너는 네가 암에 걸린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하나님께서 저를 택하셨기 때문에 제가 암에 걸렸다고 생각해요. 넌 슬프지 않냐? 슬프지 않다는 거예요. 왜 슬프지 않니? 동생들이 이것을 걸린 게 아니라 제가 걸려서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셔서 저를 이 병에 걸리게 하신 것, 그것 때문에 저는 기뻐요. 조그마한 애가 머리를 빡빡 깎은 상태에서 어린아이라도 이것이 바로 믿음 아니겠습니까? 이런 애는요, 만약 하나님 생명을 주신다면 정말 더 많은 시간 하나님께 드리겠죠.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어요. 저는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 생각은 다르거든요. 일찍 사랑하셔서 데려가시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이 아이는 벌써 그 어린 나이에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아름다운 믿음을 갖고 있는가. 말씀을 맺습니다. 깨어 있다는 것은 지금 깨어 있는 것을 말하고 지금 내 신앙이 앞으로의 신앙이 됩니다. 저는 목사로서 우리 교회도 봤을 때 우리 교회 신앙생활이 잠들어 있다가 어느 시점에서 깨어있고 이런 분은 저는 잘 못 봤어요. 저도 우리 교회 봐서.
지금 깨어있는 사람이 시간을 흐르면서 더 깨어있고 더 헌신하고 더 하나님께 드리게 되지, 나중으로 깨어있을 것을 미루는 사람이 나중이 돼서 깨어있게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요, 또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듣는 이 시점에서 하나님 앞에 내가 정말 깨어 있어야 되겠다. 정말 내가 신앙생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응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나의 신앙의 방향이 앞으로의 방향과 거의 같습니다. 신앙이 성장할 수는 있지만 방향은 같더라. 미지근한 방향을 가진 사람은 앞으로도 미지근하고, 주님을 향하여 순전한 마음으로 헌신하려고 하는 믿음의 방향을 가진 사람은 그 방향으로 나간다. 그래서 신앙은 방향이 첫 번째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섬기고자 하는가? 나는 나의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고자 하는가? 때가 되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때는 안 옵니다. 항상 하나님의 때는 지금 준비하는 자에게, 지금 응답하는 자에게 때가 오지, 나중으로 내가 때를 정하는 사람에게는 그 때는 안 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때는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을 따라 내 마음의 방향을 정하고 인생의 방향을 정하고 주님 말씀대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죽어서 천국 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 땅에서 살아있으면서 주님을 섬기는 자가 그 섬김 속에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지, 천국에 들어갈 자격을 갖고 있다면서 이 땅에서 전혀 준비되지 않으신 분들은 천국에 들어가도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어떻게 될지 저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지금 준비되는 자가 준비돼서 천국에 들어갑니다. 지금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어서 들어갔다가도 쫓겨날 수 있습니다. 아니, 천국에 들어갔다가 쫓겨납니까? 그렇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마귀는 천국에 들락날락합니다. 그러나 마귀는 영원히 쫓겨납니다. 천국에 들어갔다고 해서 천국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준비된 자들이 천국에 들어가야 천국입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슬기로운 다섯처럼 다섯 처럼 기름 준비하시고 주님께서 주신 내 인생으로 장사하시고 주님을 위해 사시고 그리고 양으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십시오. 이것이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는 지혜로운 신앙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